그치?
이제 그냥 없어.
엄마 아빠보다 재활용이 좀 걸어야 돼. 멀리 있어.
두유야 좀 걸어볼까?
무거우면 아빠한테 말해. 아빠가 들어줄게.
안 무거워.
무거우면 아빠한테 말해.
안 무거워.
안 무거워?
안 무거워?
여기 좀 가.
어이, 거기 곰돌이 씨 엄마 한번 봐줄래요?
자.
옳지.
엄마도 여기서 점프해봐.
점프!
둘 다 해볼게.
응?
엄마가 잘한다 해봐.
응? 하나, 둘, 셋, 점프!
그다음에
아유, 잘했다. 가자. 두유씨, 어디 가세요?
대형 가요.
재활용하러요?
네.
뭐 하러 간다? 다시 한 번만요.
대형 가요. 대형 가요.
그렇구나.
대형 가요.
그렇구나.
대형 가요.
재활용하러 가요?
대형 가요.
무겁진 않으세요? 어떠세요? 안 무거우세요?
안 무거워요?
네.
따뜻하세요?
뭔가 뿌옇긴 한데 이게 미세먼지인지.
춥진 않으시고요?
응.